안녕하세요, Amoon입니다. 오늘은 어, 팔팔팔 운기법이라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처지게 되죠. 그러면서 얼굴이 커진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이 팔팔팔 운기법을 매일 하시게 되면 놀라우리만치 얼굴이 축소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생기를 되찾게 되는 거죠. 물론 나이 드신 분뿐 아니라 젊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훨씬 더 생기 있는 얼굴을 만들어 줌으로써 자신의 얼굴이 만들어낼 수 있는 최상의 상태를 가꾸도록 해줍니다. 게다가 이 운기법은 참, 여기서 운기법이라는 것은 사람은 누구나 인체 내부에 기라는 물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이 활성화되어서 잘 움직이는 사람은 건강한 것이고, 반대로 이것이 위축되어서 제대로 흐르지 못하거나 하면 몸이 건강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운기법이라는 것은 몸 안에 있는 기가 잘 소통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기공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팔팔팔 운기법은 근시, 원시, 백내장, 야맹증, 시신경위축, 누낭염, 안명, 안면신경마비, 그리고 귀에 대해서는 중이염, 이명증, 난청, 비염, 만성인후염, 편도선염, 치은염, 구강염, 중풍후유증, 여드름, 기미, 주름살, 노인반점, 이 모든 것에 예방 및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증상에 대해서 탁월한 효과가 있다면 왜 여태까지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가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미 책으로도 많이 소개되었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열거한 증상 외에도 어, 자신의 피부가 팽팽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리프팅이라고 합니까? 그런 것들 시술을 통해서 아마도 무언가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나 음, 많이 들이는 비용에 대비해서 과연 탁월한 효과를 낼 수 있는지 의문이죠. 그러나 이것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집안에서 손쉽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러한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제가 직접 시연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을 비빕니다. 이 손을 비빈다는 것은 일단 아, 열이 발생되겠죠. 그리고 열이 발생된다는 것은 이미 일정 또 에너지가 손에서 발생된다는 거죠. 손을 이렇게 손등, 손바닥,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 이렇게 문질러 줌으로써 음, 따뜻하게 열을 먼저 내어줍니다. 자, 그리고 눈을 감고 잠깐 숨 고르기를 합니다. 이 숨 고르기 시간은 대개 한 일 분 정도면 충분한데요. 네. 자, 다음은 잘 보십시오. 이 주먹을 잡았을 때 이 검지에서부터 연결되는 이 관절, 이 부분을 씁니다. 잘 보십시오. 이 부분을 써서 먼저 오른쪽부터 합니다. 아, 눈과 눈 사이, 그리고 이마와 코 사이, 이 움푹 패인 곳이 있죠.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오른쪽 위로 올라가서 어, 이 눈동자, 눈 안에 있는 그, 어, 눈 주변에 있는 이 뼈를 따라서 한 바퀴를 그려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이러면 첫 번째 팔자가 완성이 됩니다. 물론 옆으로 누워있는 그 아라비아 숫자 팔자 형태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이 속도는 팔자 하나를 그릴 때 호흡을 한번 하는 정도의 속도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할 때 이 주먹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 어, 자연스럽게, 어, 목도 좌우로 움직이게 되겠죠. 지나치게 목을 움직일 필요는 없으나 자연스러운 정도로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스물다섯 번 정도를 반복합니다. 자, 팔자 하나가 한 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러면 한 번이죠. 자, 이렇게 두 번. 자, 이런 형태로 어, 스물다섯 번 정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왼손 역시 똑같은 부위를 이용합니다. 이번에는 아까 갔던 방향과 어, 반대로 해주기 위해서 왼쪽 눈 아래로, 네, 이와 같은 형태로 역시 스물다섯 번을 해주게 되는데요. 지나치게 힘을 주게 되면 아, 뼈 부위를 눌러주기 때문에 어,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약간 피부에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힘을 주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아, 그래도 이 피부가 어, 손상될 것이 걱정되는 분들은 약간의 그, 음, 미끄러질 수 있도록 어, 로션이나 이런 것들을 어, 바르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물론 너무 약하게 해서 전혀 자극이 가지 않도록 한다면 그것은 효과가 미미하겠죠. 일정 자극을 주되 너무 강하지도 어, 약하지도 않게 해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해보시면 자신한테 맞는 그 압력을 스스로 아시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팔자는 인중이죠. 코와 윗입술 사이, 여기 인중에서 시작합니다. 오른쪽 위로 올라가서 그리고 입 주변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쉽죠? 이렇게 역시 이런 형태로 스물다섯 번 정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시작해서 이 눈 옆으로 지나가서 이마로 해서 이렇게 해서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가 입 주변, 입꼬리를 지나서 턱으로 해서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역시 왼손으로 이 부분으로 하게 되겠죠. 왼쪽 위로 올라가서 아까와는 반대 방향이죠. 하나, 둘, 셋. 네, 이런 방식으로 역시 스물다섯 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귀와 아, 이 얼굴 사이 이 부분이죠. 요 귀 앞이 이 부분입니다. 눌러보면은 쏙 꺼진 부분, 조금 눌러보면 아픈 통증 부위가 있어요. 여기서 시작합니다. 자, 이번에 똑같은 부위로 시작하는데 귀 뒤로 해서 귀를 한 바퀴 돌아오시고 그 다음 얼굴 전체로 한 바퀴, 또 둘, 셋, 넷, 네, 이런 형태로 역시 스물다섯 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손을 바꾸어서 이번에는 왼쪽 귀 앞에서 시작합니다. 이 부분에서 시작합니다. 귀 뒤로 한 번, 얼굴 전체로, 자, 두 번, 세 번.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얼굴을 고정된 상태로 이렇게 돌리려고 하면 조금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적절한 위치로 얼굴을 좌우로 이동해 가면서 손과 얼굴의 움직임이 어, 서로 부담이 없도록 하면서 이 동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종합하자면 어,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돌아오는 팔자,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가는 팔자.
그리고 처음 시작했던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는 팔자, 반대로 이렇게 가는 팔자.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드린 귀 앞에서 시작해서 뒤로 해서 얼굴 전체로 가는 팔자. 자, 바꿔서 이렇게 해서 얼굴 전체로 가는 팔자. 네, 제가 순서를 아까와 조금 다르게 말했죠. 아, 눈 사이사이 여기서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한번, 그리고 이렇게 한번, 또 반대로 한번, 귀 앞에서 시작해서 전체로 한번. 자, 손을 바꾸어서 네, 이렇게 해서 어, 팔자를 그리는 그 방식으로 진행되죠. 그래서 세 가지 방식이기 때문에 팔팔팔 운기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해보시면 날로 요령이 느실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효과는 아, 하시기 전에 거울을 한번 보시고 또 하고 난 다음에 거울 한번 보시게 되면 얼굴에 굉장히 생기가 아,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눈과 귀와 코, 그리고 목, 어, 그리고 얼굴 피부, 이런 전체적인 질환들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몇 번이나 하느냐 하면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다만 많이 할 때는 약간의 피부 손상이 어, 음, 우려되기 때문에 어, 어떠한 미끄러질 수 있는 윤활작용을 할 수 있는 로션 같은 것을 바르고 하면 좋겠고요. 또 로션을 바르지 않는다면 조금 자극이 덜 가도록 어, 힘 조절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어, 하루에 한 번씩 하셔도 되고요. 시간이 되고 좀 더 빨리 효과를 보시고 싶은 분은 하루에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피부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이런 부분만 주의하시면서 매일 꾸준히 하시게 되면 어, 놀라우리만치 얼굴에 탄력이 생기고 처져 있던 얼굴이 위로 올라가면서 어, 굉장히 어, 얼굴이 축소되는 효과, 그리고 얼굴에 있는 잡티나 이런 것들이 아주 깨끗하게 사라지면서 얼굴이 맑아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울러 어, 눈, 코, 귀, 입, 이런 목, 이런 감각기에 있는 수많은 질병들이 호전되거나 또 예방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음, 시간 나시는 대로 짬짬이 하신다면 여러분의 건강은 물론 이 밝아진 얼굴로 인해서 마음까지도 더불어 밝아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